네, 백십칠 쪽에 이번에는 방정식에서의 활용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렇죠?
네.
네, 방정식에서의 활용인데 이 방정식에서의 활용은 이미 여러분들이 중학교 삼 학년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 특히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많이 했던 내용이라고 할 수 있어. 어떤 내용이냐면 이 차 방정식을 가지고 와볼게요.
네.
그리고 함수와 방정식의 모습을 보면 우리가 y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했을 때 요 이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주게 된다면 우리가 막 요런 식으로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었잖니.
네.
그 상태에서 우리가 이 y 자리에 뭐가 되면 영이라는 크기를 집어넣어서 영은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이렇게 되었을 때 요 놈의 모습이 방정식이잖니.
네.
요 위에 거의 모습이 함수였고, 그럼 함수라고 하는 놈이 조금 더 넓은 범위입니다. 조금 더 넓은 범위의 사용법들이고, 이 함수는 결국 내가 x라는 크기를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y의 값, 높이라고 불러줄 수 있는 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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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다를 찍어서 연결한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 y가 뭐가 됐대?
네.
영이 됐대.
네.
그럼 우리가 y가 영이 되는 걸 보통 x축이었잖니.
네.
그러니까 이 y는 영이 뭐였다? x축이기 때문에 우린 여기 그래프에서 x축을 쫙 그어줬다고 생각을 한다면 이 이 차 함수가 x축과 만난 그 x절편에 점이 있었죠. 그 점이 누구야? 요거랑 요거네.
요 두 개.
이게 일 번 점, 이 번 점, 알파, 베타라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 알파, 베타라고 하는 값에 의하여 요 친구의 수식에서 알파가 영이 돼야 됐고 베타가 영이 돼야 됐네? 그럼 식으로 말하기로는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는 영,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 a, 요렇게 설정되는 것 또한 고등학교 일 학년 때에서 많이 했던 인수정리를 활용한 문제가 되는 거라고 했었죠.
네. 곱하기 A. 네. 어.
근데 이게 식이 달라진 게 있냐고. 지금 y 자리에 영이 들어가면서 만들어지는 근 알파 베타였으니까, 그러니까 요거 지워서 이걸 y는이라고 한다면 요 놈과 요 놈이 또 상, 똑같은 내용이 된다고. 그렇죠? 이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전반적으로 나왔던 내용이고, 이 상태에서 요 놈을 영보다 크다 영보다 작다라고 연결한다면 부등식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 함수, 이 차 방정식, 이 차 부등식 다 하나의 내용으로 설명이 가능한 거예요. 이 상태에서.
네.
그럼 지금 여기서 방정식에서의 활용이니까 결국 내가 원하는 건 는 영이 되는 이 상황인 거야. 그럼 이 는 영이 되는 이 상황은 함수의 수식이, 함수의 그래프가 있었을 때 누구야? x축과의 관계를 바라보라 이건 거야.
X축과의 관계가 보다시피 만난 점이 두 개가 있어요. 이것의 근이 알파 베타가 됐습니다. 그럼 방정식의 활용에서는 결국 근이라고 하는 요소가 알파 베타입니다. 이게 원하는 내용이 된 거죠. 그럼 현재 우리가 이 차 방정식에서 하던, 이 차 함수에서 하던 행위가 지금은 수투죠. 몇 차 함수가 전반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니? 삼 차 함수와 사 차 함수가 나와지고 있겠네. 그렇다면 내가 이 이 차 함수 말고 삼 차 함수 그래프 개형을 그려볼까요? 그럼 그려봤잖니, 앞에서부터. 삼 차 함수 개형은 어떻게 생겼니? 요렇게 생겼잖아. 그럼 이미 아까 전에 언급을 했습니다. 삼 차 함수 그래프에서 그 X축에 따른 위치, 그 X축의 위치에 따라 만나는 점의 개수를 컨트롤할 수가 있었죠. 그럼 만약에 이렇게 됐다면? 어때요? 만난 점이 몇 개죠? 이게 X축이라 치면? 세 개. 그러면 이것에 함수의 형태를 만들어 볼게. Y는 ax 세제곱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라고 하는 요소가 있었을 때 이게 함수가 흰 색깔로 그림이 그려진 거야. 근데 그게 x축이 는 영이 되니까 는 영이라고 결합이 되면 이 상황이 바로 만들어지는 요거 내용이 되는 거야.
네.
그럼 내가 여기에 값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한다면 요놈의 식의 형태가 a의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x 빼기 감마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런데 너희가 앞에서 이 세 개 근을 구한 연습들을 많이 했나요?
네.
생각해보면 별로 안 했어.
맞아요.
왜냐면 이제부터는 그래프에 뭘 많이 구하냐면 극대 극소와 이 그래프의 개형을 많이 그리지, 요놈들이 는영과 만나는 점의 위치, 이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는 실근을 구하는 건 조금 힘들어진 거야. 물론 구할 수는 있어요. 그렇다면 나중에 갔을 땐 사 차 함수는 어떻습니까? 이게 X축과 만나는 요 점을 알파, 베타, 감마, 델타 네 개나 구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바라보는 게 어, 너 이제 그래프 그릴 수 있잖니? 그러니까 어, 실근을 여기에 값이 실근이에요를 물어보기보다는 살짝 개수로 많이 물어보는 거야. 얘가 세 개의 실근을 가졌어요. 아까처럼 이런 식으로 축이 그어진다면 이게 X축이라 치면 중근 하나와 실근 하나를 가졌어요. 이런 쪽의 내용의 방향으로 많이 바뀌게 됩니다. 됐나요? 그러니까 방정식에서의 활용은 그것의 실근의 크기를 구하는 목적보다는 실근이 몇 개가 있습니까로 많이 질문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그래프를 그리라는 건 동일된 상황입니다. 그래프를 그려서 극대 극소의 크기 값을 보고 X축이 어디에 있냐를 선정할 거라는 거야. 그럼 그 X축에 만나는 점의 개수가 실근의 개수가 될 거라서 실근이 몇 개 있는가 되겠습니까? 이게 방정식에서의 활용이야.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거는 전부 는 영일 때 하는 행위지. 그럼 방정식에서의 활용이 이 꼭 는 영만 이루어져야 되냐? 그렇지가 않아요. 어디에서도 이루어지냐면 이제부터는 에프엑스라고 하는 삼 차 함수가 지엑스랑도 연립이 많이 된다는 거야. 지엑스랑. 지엑스라는 것에 대해서도 많이 나온다는 거야. 그럼 이것도 다운그레이드에서 보자. 얘가 이 차 함수고 얘가 일 차 함수였다고 해볼게. 이 차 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대. 일 차 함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대. 그럼 만난 점 여기 알파 베타죠. 그럼 이게 어떻게 만들어진 알파 베타냐면 연립해서 만들어졌지? 네. 그럼 요 놈을 어떻게 하냐면 얘를 이항해. 그럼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영이 되겠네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영이 됐죠?
네.
그럼 요 놈에서 알파를 넣으면 에프알파 빼기 지알파가 영이 됐겠죠. 지금 알파의 좌표에서 둘 다 만나버렸으니까 교점의 좌표가 됐으니까. 그럼 내가 이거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아, 얘를 에이치엑스라고 해. 새로운 함수였다고 생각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그러면 이 에이치엑스가 뭐가 됐니? 에이치알파가 영이 된 거야. 그치? 네. 그럼 이렇게 하면 우리가 앞전에 봤던 X축을 그었을 때 만들어지는 역할과 동일하게 생각을 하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연립의 수식으로 두 개 함수가 는이 나오더라도 결국은 아까 전에 처음에 에프엑스는 영이 되었던 그 상황은 X축을 기준으로 이것의 근의 개수를 확인했다면 이번에는 누구? 에프엑스는 지엑스면 요 두 개 그래프를 그려서 만나는 교점의 좌표를 확인하는 방법 하나와 보통 두 번째 방법 뭐? 얘를 넘겨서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새로운 함수로 생각을 한 다음에 그거 자체를 에프엑스라고 생각하라고. 그래프 그려서 X축 위치에 따라서 근의 개수가 몇 개 있는가를 체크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요놈의 방식들을 잘 이해하면 다 문제가 연결돼서 풀릴 거라는 겁니다. 이렇게 설명을 끝내보고 네, 필수 예제 가볼게요.